주행 중 바퀴가 접히는 자동차? 핸드폰도 아니고 자동차 바퀴는 왜 접을까? 이스라엘의 한 전기차 업체가 폴더블 전기차를 출시한다고 밝혀 화제입니다. 업체는 이 차량이 교통체증과 주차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설명하는데요. 업체의 씨티투 차량은 바퀴와 펜더를 차체 아래로 접을 수 있습니다. 차량 너비를 최대 일 점 사 미터에서 최소 일 미터까지 늘리거나 줄일 수 있는데요. 이동할 때는 일 점 사 미터의 넓은 폭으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주차할 때는 일 미터의 좁은 폭으로 이렇게 좁은 공간에도 주차가 가능합니다. 업체는 씨티투가 일반 차량 한 대가 주차 가능한 공간에 최대 네 대를 주차할 수 있다고 홍보합니다. 하지만 다른 전기차에 비해 속력이 느린 게 약점인데요. 일 점 사 미터 폭의 성능 모드에서는 최대 시속 구십 킬로미터, 일 미터 폭의 일반 모드에서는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한 번 충전으로 약 백십구 킬로미터에서 백칠십팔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하고 차 내부에는 운전자를 포함해 최대 두 명이 앞뒤로 탑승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현재 사전 예약을 받고 있으며 출시 가격은 만 칠천사백 달러, 한화로 약 이천삼백만 원이라고 합니다. 주차는 쉬울 것 같은데 사고 나면 안전할까?